저 익선관을 쓰고 곤룡포를 입으면 되게 부담스럽고 어깨가 무겁습니다. <laughs> 근데 어, 여기 지금 제 양옆에 계신 선배님들한테 휘둘려가지고 제가 음, 정치를 못하고 어, 실제로 헌종이 되게 지혜로운 왕이었지만 음. 어린 나이에 왕이 올라서 어, 자기 정치를 제대로 못하고 또 그로 인해서 백성들이 되게 힘들었다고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연기를 하면서 조금 어, 내적인 갈등과 그리고 외적인 어떤 연약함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고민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엄청 부담스러웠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그 역할을 맡았기 때문에.
왕이기 때문에.
네. 근데 현장에서 음, 정우 선배님도 그렇고 정진영 선배님도 그렇고 저랑 많이 붙는 김원해 선배님도 그렇고 되게 도움 많이 주셨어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조금 힘들어하긴 했거든요. 제가 좀 연기가 좀 어, 복잡한 그런 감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 정우 선배님 같은 경우는 저한테 이제 되게 쓱 와가지고 팁을 하나 뜩 던지고 가지고 이렇게 <laughs> 되게 그, 그게 기억이 예, 기, 츤데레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츤데레 스타일로. 예.
그냥 쓱 와서 얘기하고 그냥 쓱 가세요. <laughs> 이게 어떻게 해보, 이게 이렇게 해보는 게 어떻겠니 하면서 되게 감사했고요. 그리고 제가 사실 제일 후, 후배고, 음, 근데 저 자리가 제가 앉아야 될 <laughs> 자리인데 촬영 중간에 에피소드가 하나 있어요.
네.
선배님들이 다 한 번씩 저기 와서 안, 이렇게 앉아보세요. 이 자리가 <laughs> 예, 어떤지 한번 그랬던 기억도 있고, 그래서 나 다른 또 스틸 보면은 이렇게 쪼르르 셋이, 셋이 앉아 있는 사진도 있습니다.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예.
<laughs> 캐릭터가 지금까지 했던, 제가 주로 제복이나 뭐 이런 좀 군복, 경찰복 이런 걸 많이 입었는데 그 입을 수 있는 옷 중에서 가장 <laughs> 제일 좋은 옷을 입었던 것 같아요. 어, 연기 참 행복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영화 정말 어, 재밌을 것 같아요. 저도 기대 많이 되는데 어, 사실 저도 궁금해요. 그래서 어, 재밌게 좋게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